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8장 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720쪽에 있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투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이야의 아들 엘요에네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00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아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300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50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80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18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비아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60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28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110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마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60명이요, 비그웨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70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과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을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바 지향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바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에 성전의 일꾼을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아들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70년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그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였습니다. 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주도한 1차 귀환 이후에도 여전히 그 유대인들이 그 바사 땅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여전히 그 이방 땅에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은 그곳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서 유대인으로 교육을 받습니다. 그 유대인으로서의 그 정체성 또 그들의 신앙에 대해서 철저하게 교육을 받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들이 어디에 살고 있든 그들은 유대인으로 살아가요. 그 유대인의 문화, 절기, 그런 유대인의 신앙을 지켜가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무리 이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또 신앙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자란다 할지라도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땅을 떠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1차 귀환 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가 지금 이 2차 귀환 때에 고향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그 당시에 귀환자들의 이름을, 귀환하는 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주면서 그들에게 경의를 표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 본문의 말씀에 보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쭉 이렇게 나오잖아요. 열거되어 있잖아요. 이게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그 땅을 등지고 거기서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한 그 유대인들에 대해서 경의를 표하며 정말 그 높여주며 지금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이죠. 이 에스라가 주도한 2차 귀환은 아닥사스다 왕이 다스리던 BC 458년에 이루어졌습니다. 1차 귀환이 있은 지 80년이나 지난 후에 이루어진 것인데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이들은 그곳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 그 땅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는 그 모습이 어느 모습과 좀 닮아 있는지 좀 느껴지시나요? 출애굽 당시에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애굽을 떠나온 그 민족들과 그들과 굉장히 닮아 있습니다. 이 2차 귀환의 모습은 이 출애굽의 모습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는데요. 먼저는 이방 땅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이 그 땅을 떠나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고 있다라는 모습이고, 두 번째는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지파의 이름을 열거하듯이 그들의 이름을 열거하며 먼저는 제사장의 집안, 그리고 다윗 자손, 즉 왕족을 언급하고 그 후에 12 집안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민수기에서 나타난 중앙 성소를 중심으로 제사장, 레위인과 그 주위에 둘러싼 12 지파들을 떠올리게 하는 장면이에요. 지금 이 모든 이 귀환의 모습들이 출애굽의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죠. 지금 2차 귀환의 역사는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함께 애굽에서 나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나듯이 이 바벨론과 바사에서 태어나고 자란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해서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모습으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이렇게 자신들의 고향에 떠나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지금 비록 포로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웠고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그들이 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들의 부모, 그들의 조상들이 후손들에게 말씀과 그 신앙을 잘 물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또 우리 새순교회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그 한국교회가 성장하는 그 모습은 정말 놀라운 역사였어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새순교회 오래된 연세가 있으신 성도님들 몇 분을 이렇게 심방하고 왔는데, 그 성도님들께서 이 허허벌판에 새순교회가 세워졌던 이야기, 또 그 중간중간에 놀라운 성장이 있었던 그 이야기, 우리 새순교회가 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이 한국교회에 영향력을 미쳤던 그런 이야기들을 막 해주셨거든요. 제가 그걸 들으면서 느낀 건 진짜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놀라운 역사예요. 그저 일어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경험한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이 정치적으로 포로로 잡혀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 후손들이 어딘가에 포로로 잡혀 있는 건 아니지만, 사실 영적 포로로 죄악에 끌려갈 수 있고 범죄할 수 있는 그런 영적 포로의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 영적 포로 생활에서 그것을 끌어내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그 신앙을, 우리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을 전수해 줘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 후손들이 신앙을 잘 물려받고 이 죄로 물든 세상의 문화에 끌려가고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잘 물려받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자녀들 되시기를 소망하시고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의 전수가 우리 가문 가운데 잘 일어나고 믿음의 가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가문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에스라가 레위 족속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라가 유대인들을 모아 2차 귀환을 계획한 이유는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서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함인데요. 그런데 제사장의 후손이 있었으나 성전 일을 도맡아서 할 수 있는 레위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일꾼을 모집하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배하기 위해서 고향으로 떠나는 이들의 모습 역시도 출애굽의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지요. 모세가 바로 왕에게 출애굽을 요구할 때 우리가 애굽을 떠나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려 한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 한다, 그러니 우리를 보내줘라 라고 모세가 요구를 하는 그 장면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땅으로 돌아가려 2차 귀환을 준비하고 실행하는 것이죠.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에스라와 그 2차 귀환을 실행하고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신앙의 전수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하나님의 일을 실행하는 그 모든 것들의 가장 중심에는 예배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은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을 고백하는 그 모습이 나 자신을 통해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최우선의 선택이 예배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우리의 모든 공예배가 온전한 예배가 되기를 바라시며 또 그 예배를 준비하시며 예배를 드리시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자손들에게 말씀을 잘 전해야 하고 우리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잘 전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깨닫게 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로 복음을 선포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그 복음, 그 사랑, 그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그들도 그렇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온전한 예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드려지는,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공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자리에 모여 또 함께 예배하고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참된 예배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내어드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